안녕하십니까. 한자는 훈민정음으로 표현된 표음 문자이다. 이에 대한 표음한자 원리, 표음한자 해례입니다. 여덟 팔의 표음문자 해례, 호선상형의 형태들이 5개가 제시가 됩니다. 여기에 여덟 팔이 있지요. 여덟 팔. 해례를 해보면 이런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호선과 호선의 조합이죠. 그리고 길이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굵기도 같고 길이도 같습니다. 그래서 광동, 장동이죠. 그래서 이것은 1이 됩니다. 1. 여기에서 이러한 문자가 되죠. 이것은 동일하죠. 여기에서 선광, 장동이 됩니다. 선광, 장동. 그래서 이것은 열이에요. 열, 열. 그리고 이러한 문자, 이것은 호선과 호선의 조합의 후광이 되겠네요. 후광, 장동. 그래서 얄이 되죠. 얄, 얄. 보기가 좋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걸 알아두십시오. 이러한 문자가 있죠. 이 문자, 이것은 호호곡이에요. 곡과 호선의 조합의 광동, 장동이죠. 그러면 이것은 반일입니다. 반일. 반일. 얼과 알의 중간 음이 되죠. 여기에서 이러한 문자로 변하면 선광, 장동이 되죠. 그래서 얼이 됩니다. 얼. 그리고 이러한 문자는 이렇게 되면서 후광, 장동이 되죠. 장동. 그래서 무엇이 됩니까? 이것이 알이죠. 알. 알. 따라서 여덟 팔자는 이렇게 써주어야 됩니다. 즉 후광 이쪽이 굵죠. 그리고 길이가 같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부분이 살짝 굽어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여덟 팔자는 잘못 쓰고 있는 거죠. 이렇게 8, 8자를 쓰는 방법. 호호곡과 호호선의 조합의 후광 장동으로 해례가 됩니다. 즉 여기에 제시된 6개의 문자의 차이점, 이것이 상형 문자의 기본 요소이죠. 굵기, 길이. 이해가 되십니까? 여선육의 표문자 해례입니다. 여기에 이러한 문자가 있죠. 이것은 호호선과 호각선이에요. 각선. 그래서 이것은 길이의 기준은 아래에 있습니다. 아래. 그래서 광동, 장동이에요. 광동, 장동. 그러면 이것은 이렇게 표음이 됩니다. 책을 읽다. 여기에서 이렇게 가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후광 장동이에요. 후광 장동. 그래서 책을 읽다 해서 익이 이렇게 가죠. 약, 약. 그리고 이러한 문자가 있습니다. 이런 문자. 자, 이것은 호선과 호각선의 조합에 이것은 후광이며 선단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약이라고 해례가 되죠. 약, 약. 그러면 이러한 문자를 보겠습니다. 여선육이죠. 여선육. 자, 이 문자 상하 좌우의 조합에 의거하여 이러한 문자가 분리가 되죠. 그런데 이 문자는 굉장히 표문자 해례에서는 예외적으로 쓰죠. 즉 예외적으로 씁니다. 즉 이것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직선 1이에요. 1, 1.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옵니다. 그러면 호호선과 호각선의 조합의 후광선단 약이에요. 약. 그래서 1과 약의 조합은 약으로 수렴이 되죠. 여기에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직직곡 반일로 가요. 반일. 그러면 좌측에 있는 것과 조합이 되면 반일과 약의 조합은 악으로 수렴이 돼요. 악, 악, 악. 그리고 나서 직곡선이 부과가 되면 을이지, 을. 그래서 이 좌측과 조합이 되면 을과 약의 조합은 6으로 납니다. 6. 그래서 여기에 무엇이 들어가요? 리을이 특정이 되어서 6, 6이 되는 거예요. 6, 6, 6, 6. 추가적으로 더 보겠습니다. 직, 곡곡이에요. 바늘이 되죠, 바늘. 그러면 이것은 욱이 됩니다. 욱, 욱. 그리고 직예선이 부과되면 이것은 무엇이 될까요? 직예선은 후광 선단이죠. 이것이 후광이면 왈이 돼요. 왈, 왈. 그리고 선단이 되면 와가 돼요. 와. 그래서 거기에 기역이 부과돼서 왁이 되는 거예요. 왁, 왁, 왁. 이렇게 되죠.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우리 한글이 얼마나 위대한 문자인가를 알게 돼요. 과학적이고 합리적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것이죠. 즉 한글의 문자와 한자에서의 표음 문자, 표음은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이것을 규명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최초로 제시하는 것이죠. 이렇게 문자를 쓰면 우리 국민 누구나 한자는 나의 친구가 되는 거예요. 다 누구나 음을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끝으로 한자는 훈민정음으로 표현된 표음 문자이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